누가복음 18장 31절에서 43절 말씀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12 제자를 불러서 말씀하십니다. 예언자들이 기록한 대로 이방 사람들에게 넘겨지고 고난을 받고 죽을 것이다. 그리고 사흘째 되는 날 살아날 것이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 말을 전혀 이해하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제자들에게 세 번이나 앞으로의 고난과 부활을 예고하셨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자신들의 기대를 기준으로 예수님을 보았기 때문에 이 말을 이해하지도 들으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이후에 예수님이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셨을 때 눈먼 사람이 구걸하다가 예수님이 지나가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은 예수님께 소리질렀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주위의 사람들이 그를 보고 좀 조용히 해라, 시끄럽다 라고 꾸짖었는데 그는 더욱 크게 외쳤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예수님은 걸음을 멈추시고 눈먼 자에게 말씀하십니다. 눈을 떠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눈먼 자의 눈이 떠졌고 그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헛된 기대에 사로잡힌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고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눈먼 사람은 보이지 않아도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을 알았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제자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기준으로 걸러서 듣고 싶고 우리의 기대의 말씀을 끼워 맞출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눈에 보이는 많은 것들이 오히려 하나님께 나아가는 영적인 시야를 가릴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눈먼 사람이 자신을 치료하시고 자신을 구원하여 주실 예수님께 믿음을 가지고 간절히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의 연약함과 현실의 문제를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고 자격 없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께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일하심 감사합니다. 제자들처럼 저희의 기준으로 저희의 기대에 맞는 말씀만 들으려고 했던 모습을 되돌아봅니다. 우리의 상황과 기대를 뛰어넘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받아들이게 인도해 주세요. 눈먼 자를 뜨게 하시고 구원하신 예수님, 우리도 그 사람처럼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자로 고백하는 삶을 살길 소망합니다. 자격 없는 우리를 구원하여 하신 예수님을 더욱 바라보며 나아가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